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가번호 145번 흥 많은 붕어빵 모녀 표나리 잘 부탁드립니다.
윤성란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이소.
진짜 붕어빵 똑같네요.
그죠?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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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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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합격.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남구청
네, 안녕하세요. 붕어빵 모녀입니다.
옷을 일부러 맞춘 거예요?
네, 맞았습니다.
엄마하고 딸 쓴 거예요, 거기?
네네. 누가 봐도 엄마 딸이지만
가발이에요, 근데?
<laughs> 가발 같지만 네, 진짜 머리입니다.
그러고 둘이 다니세요?
네, 맞네요.
진짜 희한하네. <laughs> 돌리도!
네, 돌리도.
요즘 딸이 대세라. 주는 대로 먹어라.
주는 대로 먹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몇 남매예요?
저희 남매예요. 남동생이고요.
남동생 뭐예요?
경찰입니다.
<laughs> 어디?
저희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습니다. 네, 제 본명입니다. 아버지께서 어딜 가든 표가 나라고 어딜 가든 표나리라고 지어주셨는데 먹는 걸로만 표가 나서 굉장히 씁쓸하고 있어요.
어디 봐봐. 다시 한번 뒤돌아서.
예.
그럼 뭐랑 보여줄까 만약에 합격되면?
합격되면요?
엄마는 맨날 혼자 나와서 떨어졌구나.
맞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딸을 데리고 나왔구나.
이번에 네, 대동에서 <laughs> 합격하려고.
그러면 대구 남구 reporting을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딜 가든 표가 팍팍 나는 리포터 표나리입니다. 저희 대구 남구는요, 정말 자랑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일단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다채롭습니다. 일단 볼거리! 우리 앞산 있죠? 케이블카 타고 쭉 올라가면요, 야경이 그렇게 멋들어져요.
그리고 공룡공원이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그럼요, 공룡. 예, 티라노사우루스. <laughs> 예. 그리고요, 또 즐길거리, 앞산 빨래터 축제가 있습니다. 빨래. 스트레스 팍팍 풀어주고요. 또 마지막으로 먹을거리가 있습니다. 예, 앞산 안지랑 곱창골목, 곱창 정말 쫄깃하니 고소하니 헤이 맨날 맛있게요. 네, 우리 남구가 최고예요.
이혜정 목소리네.
네, 맞습니다.
이혜정이네.
네.
아까 체육회보다 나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25번.